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로마테라피 이것을 모르면 허상이다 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뒤에 보이시는 아로마 보이십니까? 오른쪽에 있는 것들은 이제 공용으로 사용하는 것들, 그죠? 그 다음에 왼쪽으로 사용하는 것들은 이제 체질별로 아로마를 이렇게 분류해서 아로마로즈에서 생산하는 그런 제품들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아로마 테라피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 아로마와 테라피가 두 단어가 조합이 된 말이죠. 자, 아로마라고 하는 것은 향, 향기 이런 뜻이고요. 테라피라고 하는 건 치료, 치유 이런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향, 향기 이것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아로마 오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향기만을 가지고 치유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건 이제 좁은 범위의 아로마 테라피를 얘기를 하는 거고, 넓은 범위의 아로마 테라피라고 하는 것은 아로마 오일을 이용해서 몸을 치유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면에서 아로마 테라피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고 있으면 허상이냐라는 것을 두 가지 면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는 아로마 오일이 합성이냐 천연 식물성 오일이냐 이렇게 나눠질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 뭐 그리세린이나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광물질, 즉 석유에서 추출한 거, 그 다음에 화장품 같은 거 돌가루에서 추출한 거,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아로마 테라피에 사용하지 않는 것들이죠. 이런 오일들은 우리가 몸을 미끈미끈하게 해서 마사지 할 때 도움을 주는 정도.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제 광물성 오일들은 마사지를 하고 나면 다 닦아내지 않습니까? 안 닦아내면 어떻게 돼요? 모공을 다 막아버려서 피부 호흡을 못하게 하기 때문에 닦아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합성의 아로마 오일이라고 하는 것들은 어떤 성질이냐면 여러분들 화장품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화장품은 피부에다가 유수분 공급하는 정도, 그 이상 이하도 아닌 이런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치유, 무언가에서 우리 몸을 치유한다는 개념 접근 방법에서 보면은 이 합성 오일, 광물성 오일 이런 것들은 아로마테라피라고 하지 않는다. 아로마테라피라는 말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식물성 오일이어야 한다. 그 이유는 뭘까요? 식물들은 각각의 성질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얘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어떤 사람한테 적용을 해서 어떻게 치유할 수 있다 라는 이런 용어가 정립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아로마테라피라고 하는 것은 식물성 오일이어야만 한다. 이게 첫째 조건이고요.
두 번째는 식물성 오일을 이용해서 치유한다라고 했으니까 결국에서는 식물성 오일의 성질을 다 이해를 해야 되겠죠. 식물성 오일의 성질을 이해를 못하면 결국에서는 허상이 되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식물성 오일도 어느 지역에서 나오느냐에 따라 틀리지 않습니까? 이거는 식물성 오일이다 보니까 하나의 이제 농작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로마 테라피에 사용하는 오일은 농작물이다. 그래서 농작물을 재배를 할 때 유기농으로 재배를 하느냐, 아니면 그냥 일반 오일로 재배하느냐, 요 차이도 크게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어느 지역에서 나온 것이냐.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아로마 테라피 하면은 그 아로마 테라피 오일 어디서 하는, 어느 나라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그거는 이제 회사 브랜드, 영국 브랜드냐, 뭐 프랑스 브랜드냐, 스페인 거냐, 불가리아냐, 뭐 이런 식으로, 브라질 거냐, 이런 식으로 나라에서 그 모든 것을 경쟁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한다고요? 농작물이기 때문에 각 지역의 특산물을 모아서, 그죠? 거기에서 그 나라의 브랜드를 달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각각의 오일에 어느 나라 것을 사용하는지를 분석을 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북유럽 쪽에서 재배하는 오일, 그 다음에 남유럽 쪽에서 사용하는 오일, 그 다음에 저쪽 뭐 아프리카나 저쪽 오세아니아, 뭐 호주나 이런데 이런 쪽에서 사용하는 오일, 성질이 다를까요? 같을까요? 같은 라벤더라고 해도 다 성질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선택하고자 하는 오일의 성질이 어떤 것이냐를 반드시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른 하나로는 부위입니다. 꽃에서 추출한 것이냐, 씨앗에서 추출한 것이냐, 나무에서 추출한 것이냐, 열매에서 추출한 것이냐, 아니면 뭐 뿌리에서 추출한 것이냐, 그 부위에 따라서 뭐가 다르기 때문에요? 성질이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로마 오일을 선별할 때는 반드시 각각의 오일에 어떤 성질이 있는가를 분석을 해야 되고, 걔들이 가지고 있는 기후의 특성, 지역적인 특성을 고려를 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을 어떻게 치유할 거냐, 이거에 반드시 접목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로마 테라피 할 때 100% 천연식물성 오일이어야 한다. 두 번째는 식물성 오일의 성질을 반드시 명확하게 이해를 해야만 한다. 이거를 모르면 결국에서는 아로마 테라피라고 하는 것은 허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